이낙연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취임 이후 처음으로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 스님을 예방했습니다. 이낙연 대표는 코로나19 극복에 적극 협조해준 불교계에 깊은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박양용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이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 스님을 예방했습니다. 원행 스님은 문화재 보존에 비싼 일반 전기요율을 적용해 부담이 큰데도 해결되지 않는다고 지적했습니다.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 스님이 최상원 직할교구 신도회장을 비롯해 제6대 회장단에게 임명장을 전달했습니다. 직할교구 신도회는 100만 원략 결집불사기금 1,000만 원을 쾌척했습니다. 여수 석천사 주지 진옥 스님이 티베트 난민을 돕기 위한 뜻깊은 개인전을 열었습니다. 자유로운 필치가 돋보이는 서예를 비롯해 동화를 연상케 하는 그림 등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19로 군부대 일요 종교 행사도 온라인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군대라는 특수성 때문에 한계는 있지만 모바일에 익숙한 신세대 장병에게 새로운 군 포교 대안이 되고 있습니다. 코로나19가 우리 삶에 어떤 변화를 일으켰는지 살펴보는 기획보도 코로나19와 환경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시간으로 달라이라마 존자가 법문한 언택트 시대 속 환경이 보내고 있는 경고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17일 목요일 BTN 뉴스 시작합니다. 이낙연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취임 이후 처음으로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 스님을 예방해 코로나19 극복에 힘쓴 불교계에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원행 스님은 앞으로도 불교계가 정부 방역 지침에 적극적으로 동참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윤호섭 기자입니다.
이낙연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취임 이후 처음으로 조계종을 찾아 코로나19 극복에 힘쓴 불교계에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이낙연 대표와 이원옥 국회 정각회장, 오영훈 의원은 어제 한국불교역사문화기념관을 방문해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 스님을 예방했습니다. 예방에는 조계종 총무부장 금곡 스님을 비롯해 기획실장 삼예 스님, 문화부장 오심 스님이 배석했습니다. 원행 스님은 모두가 힘든 시기에 당대표라는 중책을 맡은 데 격려와 축하 인사를 건넸습니다.
이 어려운 중요한 시기에 큰일을 맡으셔서 정말 책임도 무겁겠지만 또 축하도 드립니다. <laughs>
이낙연 대표는 이 자리에서 모범적으로 코로나19 방역에 동참해 현재까지 확진자를 배출하지 않은 불교계에 거듭 감사를 표했습니다. 무엇보다 코로나19 초기부터 불교계가 뜻을 모아 산문을 폐쇄하고 전국 사찰에서 국난 극복을 위한 기도를 올린 데 깊이 공감했습니다.
불교계가 방역에 적극적으로 협력해 주셔서요. 참으로 감사하고 또한 미안합니다. 국민들께서도 많이 편안하게 생각하실 거고요. 정부로나 당으로서 참 고맙습니다.
원행 스님은 불교계 노력뿐만 아니라 정부와 여야, 국민들의 합심 덕분에 위기를 잘 극복하고 있다는 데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그러면서 최대한 코로나19 확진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방역 지침을 세운 정부와 민생 안정에 힘을 보탠 국회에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부처님 참 공덕으로 사찰 쪽에서 크게 이렇게 전염되지 않은 이런 발병되지 않은 것에 대해서는 정말 당국과 함께 고맙게 생각합니다.
예. 예.
10분 남짓 공개된 이낙연 대표 예방은 이후 비공개로 전환됐으며 예방이 끝난 뒤 이낙연 대표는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불교계에 협조를 구했다고 밝혔습니다.
국난이 빨리 극복되고 국민들께서 하루라도 빨리 이 고통에서 벗어나시도록 협력하시겠다는 말씀도 드렸고 그에 대해서 제가 감사를 표했습니다. 그리고 불교계의 여러 가지 어려움에 대해서 말씀을 거듭 주셨고요. 저희들이 최대한 협력하겠노라 하는 다짐의 말씀을 올렸습니다.
코로나19 재확산 사태가 조금씩 진정 양상을 보이는 가운데 불교계의 모범적인 방역 노력은 앞으로도 이웃 종교계의 귀감으로 평가될 것으로 보입니다. BTN 뉴스 윤호섭입니다.
박양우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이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 스님을 예방하고 코로나19가 안정될 수 있도록 지속적인 협조를 부탁했습니다. 원행 스님은 문화재 보존에 비싼 일반 전기요율을 적용해 부담이 큰데도 해결되지 않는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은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 스님이 어제 박양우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의 예방을 받고 대통령과 방역당국에 감사를 전했습니다. 이어 종교계, 특히 불교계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선제적인 조치를 지속해오며 감당할 수 없는 위기에 직면해 있다고 말했습니다. 원행 스님은 문화재 보유 사찰의 경우 탐방객이 현저히 감소했지만 인력을 줄일 수 없는 상황으로 긴급 수혈하고 있는 보수 예치금조차 바닥이 났다며 더 이상 불교계 어려움을 외면하지 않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저희들한테는 좀 굉장히 어려운 시간들이 닥쳐오고 있는데 추경이나 이런 걸 하는 데 있어서 우리 문화재 보유사찰에 대한 배려가 좀 있지 않은 데 대해서는 아마 좀 종도들이 조금 힘들게 생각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서 방범 등을 비롯해 문화재 보존에 소요되는 전기조차 일반 전기 요율을 적용하고 있어 부담이 큰데도 여러 차례 의견을 제시했지만 해결되지 않고 있다며 답답함을 표했습니다.
저녁에 이 방범등 같은 걸 켜고 이렇게 쭉 하는데 지금 80% 가까이 일반 전기 요금을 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것도 여러 번 채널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사찰에 따라 연간 전기료가 2억 원에서 1억 원이 지출되는데 전기요금의 약 80%를 일반용 전기요율에 따라 납부하고 있어 어려움이 크다는 겁니다.
저희들이 어디 저 가로등에다가 그런 문화재를 지키는 소비되는 전기 그건 좀 교육용 정도로 좀 해주시면 국가의 문화재이기 때문에.
예. 예.
박양우 장관은 문화재 보존에 사용되는 전기료를 비롯해 불교계가 겪고 있는 어려움을 다시 한번 챙겨보겠다고 화답했습니다.
가능하면 꼼꼼히 챙겨서 이렇게 합니다만은 하다 보면 꼭 사각지대가 있고 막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방금 말씀 주신 것을 다시 한번 가서 제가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행 스님은 앞서 대통령과 방역당국의 선제적인 대응으로 코로나 위기를 잘 넘기고 있다며 지속적인 노력을 당부하고 불교계 역시 철저하게 방역에 힘쓰겠다고 화답했습니다. 한편 조계종을 비롯한 30여 불교 종단 대표들의 모임 한국불교종단협의회는 대통령 초청으로 청와대에서 간담회를 갖고 코로나19 방역을 비롯해 현안에 대해 환담합니다. BTN 뉴스 이은하입니다.
조계종 제2교구 본사 용주사가 한국불교와 종단의 중흥을 위한 100만 원력 결집불사에 힘을 보탰습니다. 용주사 주지 성법스님과 성보박물관장 성월스님 등은 어제 한국불교 역사문화기념관 4층 접견실에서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스님을 예방해 100만 원력 결집불사기금 1억 2,500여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총무원장 원행스님은 어려운 가운데서도 소송 말사와 함께 기금을 전달해줘서 감사하다며 다른 교구에도 큰 귀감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성법스님은 신흥사가 신도들과 함께 100만 원력 저금통을 열심히 모으는 모습을 보고 교구의 모든 사찰이 힘을 모을 수 있게 된 것 같다고 화답했습니다. 조계종 직할교구 신도회장에 최상원 서울 호압사 신도회장이 임명됐습니다. 최상원 회장은 수도권 도심 사찰들을 두루 아우르고 연대를 강화하며 매달 한 차례 정기법회를 열어 신심을 다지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석호 기자입니다.
조계종 직할교구 신도회 제6대 회장에 최상원 서울 호압사 신도회장이 임명됐습니다. 총무원장 원행 스님이 어제 임명장을 전달하고 활발한 활동을 당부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 불교와 종단, 신도의 발전에 힘써주고 100만 원력 결집불사에도 적극 동참해줄 것을 강조했습니다.
또 개인 수행과 또 우리 신도의 발전이 중요하니까 열심히 기도 정진하시고 각 사찰의 신도회가 잘 활성화되도록 늘 협조해 주시기 바라고요.
직할교구 신도회는 100만 원력 결집불사 기금 1,000만 원을 아름다운 동행에 전달하며 신도회장 이취임식을 대신했습니다. 이어 직할교구 신도회는 기자간담회를 열어 신도회 간 서로 소통하며 수행 정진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직할교구 말사들만의 연합체에서 벗어나 수도권 도심 사찰들을 두루 아우르고 연대를 강화해 나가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와 함께 매달 한 차례 정기법회를 열어 신심을 다지고 한국 불교와 종단 발전을 위해 100만 원력 결집불사에도 적극 동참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향후에는 현재의 조직 구성을 바탕으로 조직을 개편하여 대외협력위원회를 신설하여 직할교구 신도회와 각 사찰 신도회 및 각 직장의 직능 단체 간의 네트워크 구성을 통한 수도권 불자 네트워크 강화에 힘을 쓰겠습니다.
최상원 신임 회장을 중심으로 직할교구 신도회가 새롭게 출범하면서 신도회 간의 화합은 물론 신행과 포교에 거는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BTN 뉴스 이석호입니다.
여수 석천사 주지 진옥 스님이 티베트 난민을 돕기 위한 뜻깊은 개인전을 열었습니다. 자유로운 필치가 돋보이는 서예를 비롯해 동화를 연상케 하는 그림과 반야심경 등 스님만의 독창적인 예술 세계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동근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만화에서 튀어나올 듯한 캐릭터가 보름달의 얼굴과 커다란 눈망울을 자랑하며 환한 미소를 밝힙니다. 다양한 색감이 돋보이는 또 하나의 작품은 단순한 선에서 출발해 일체 중생을 향한 공덕의 탑으로 완성됩니다. 코로나 위기 속 미술 세계로 펼쳐지는 평화와 상생의 염원. 여수 석천사 주지 진옥 스님이 어제 인사동 경인미술관에서 티베트 난민을 돕기 위한 선열반의 노래 개인전을 개최했습니다. 현재 티베트 난민이 모여있는 인도 다람살라는 바이러스의 무방비 사태로 노출돼 심각한 위기에 처해 있고 진단시약과 방호복, 산소호흡기 등 각종 용품 지원이 절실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전시는 해남 미황사 주지 금강스님과 정의당 심상정 대표, 주철현 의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코로나 확산 방지를 위해 온라인 생중계됐습니다.
온 세계를 살피는 자비심이 그대로 깃들어 있는 하나하나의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전시장에 온 것만으로도 사실은 그 기운들을 가장 가득 느낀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이 전시회에 고시해 주신 80여 점의 작품들이 티베트 난민들의 삶을 복원하는 그런 강력한 나비 효과로 연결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진옥 스님이 선보이는 예술세계는 특유의 화풍과 따스한 감성이 어우러져 보는 이에게 잔잔한 감동과 위로를 선물합니다. 형형색색의 원으로 이뤄진 옴과 공성, 법의 수레바퀴 등이 생사의 기운을 느끼게 하고 세밀한 표현 대신 무심한 듯 고운 선으로 재탄생한 다수의 작품은 마치 코로나 극복으로 다시 맞이할 봄의 계절을 느끼게 합니다. 특히 마음의 평화를 상징하는 타라보살의 눈물을 비롯해 포근한 동심을 일으키는 연등불과 어머니의 도솔천궁 등 현대미술로 재탄생한 화장세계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욕심 버려놓고 어떻게 하면 좀 여러 사람들에게, 여러 중생들에게 이익이 되게 할까 하는 그 생각으로 그리고 또 이제 그 쓰고 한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냥 미술품으로 봐주시지 마시고 이렇게 자기 마음 표현하기 위해서 좀 그리고 쓴 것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외에도 자유로운 필치를 구사한 서예가 시선을 사로잡는데 반야심경과 법성게, 무문관 등 절제된 붓질을 통해 완성된 작품이 수행으로 번진 구도의 길을 일러줍니다. 스님의 자비행을 대변하듯 전시의 수익금은 코로나로 고통받는 티베트 난민을 위해 전액 회향될 예정입니다.
지금 한국에도 상당히 어렵고 한데 이 시기를 갖다가 오히려 놓치면 도울 수 있는 기회마저도 놓치겠구나 싶어서 급히 이제 열게 됐는데, 앞으로는 티베트 난민들이 이런 일이 없어야죠.
독창적인 예술세계를 기반으로 바이러스 종식과 티베트 난민 구호를 염원한 진옥 스님. 선열반의 노래 특별전은 오는 23일까지 인사동 경인미술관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BTN 뉴스 이동근입니다.
제21회 한국음식관광박람회에서 봉영사 사찰음식팀이 식품의약품안전처장상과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상을 수상했습니다. 지난 9일부터 10일까지 양재동 AT센터에서 열린 한국음식관광박람회 한국국제요리 경연대회에서 조계종 봉영사팀과 봉영사 사찰음식 금비라팀이 식품의약품안전처장상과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상을 각각 수상했습니다. 코로나19로 한 차례 연기됐다가 양일간 열린 제21회 한국음식관광박람회에서 9개의 음식 분야 자격증과 음식 명인, 명장을 선정했습니다. 한국음식업관광협회 주최로 한식의 전통 유지와 세계화를 위해 매년 열리는 대회에 전국에서 한식 전문가와 학생 등이 참가해 10개 종목에서 경연을 벌였습니다.
요즘은 장병들도 제한적이긴 하지만 스마트폰을 대부분 사용하고 있는데요. 코로나로 군부대 일요 종교 행사도 온라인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군대라는 특수성 때문에 한계는 있지만 오히려 모바일에 익숙한 신세대 장병들에겐 새로운 군포교의 대안이 되고 있습니다. 하경목 기자입니다.
법회의 그 느낌이나 어떤 감동과 비교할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이렇게 만나서 함께 법회할 수 있다는 것에 감사드리고 또 이걸 인연으로 해서 불연을 가꾸어 나가는 또 지금 모습이 지금 여건에서는 최선의 모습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시간이 됐네요. 10시 1분인데요. 지금부터 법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19의 국내 감염이 시작된 후 세 번째 계절을 맞고 있습니다. 일상생활뿐 아니라 신행생활도 비대면 문화가 확산되면서 다양한 방법들이 시도되고 있습니다. 집단 생활을 하고 있는 군부대는 감염병에 더욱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매주 수요일과 일요일에 열리던 종교 행사가 벌써 7개월째 중단되면서 장병의 종교 전력도 위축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터넷 강의와 동영상 등 모바일에 익숙한 신세대 장병들에겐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법회가 오히려 새로운 군포교의 대안이 되고 있습니다.
신세대 장병들이다 보니까 이런 모바일 환경이나 인터넷 환경에 상당히 친숙합니다. 그리고 또 활용도 잘 하고 있고 또 멀게만 느껴졌던 불교가 이 모바일 환경을 통해서 인터넷 환경을 통해서 쉽고 편안하게 접근이 가능하고 또 저희들 댓글로 상담을 주고받고 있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일상의 어떤 문화 아니겠습니까? 그런 문화를 통해서 부처님의 가르침도 전할 수 있어서 아마 신세대 포교의 한 방법으로 잘 활용되고 있지 않은가.
호국 선봉사는 아이러니하지만 불자 장병과 군신도 일반 신도들이 함께 진행하던 오프라인 법회에 비해 온라인 법회의 참석자가 더 늘고 있는 현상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입대 후 대면 법회를 하지 못하면서 온라인 법회로 처음 불교를 만난 장병들에게는 오히려 모바일을 통한 법회가 장점이 되고 있습니다. 다만 종교 행사는 예외 규정으로 하고 있지만 군사 보안 등 특수성 때문에 아직은 쌍방향 법회는 어려운 실정입니다. 격오지나 특수임무부대 등 온라인 법회마저 진행할 수 없는 곳은 BTN의 영상 콘텐츠를 활용하는 등 환경의 한계를 극복하고 있습니다.
장병들을 대상으로 하는 법회에서는 더더욱 그 벽을 크게 느낍니다. 요즘 신세대 장병들이 미디어 컨텐츠를 접하는 수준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런데 일반적인 수준으로 접근하게 되면 쉽게 싫증을 내거나 식상하다고 느끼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제한적으로 만날 수밖에 없는 비대면 신행생활에서 불자 장병들을 위한 미디어 콘텐츠가 절실한 이유입니다. 온라인으로 이동하고 있는 신행생활은 이제 피할 수 없는 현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BTN 뉴스 하경목입니다.
미국 사우스 엑서스 야생동물병원에서 갈매기의 발을 꽁꽁 묶고 있었던 마스크 사진이 퍼지며 이슈가 됐는데요. 코로나19가 우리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왔는지 기획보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시간으로 달라이라마 존자가 법문한 언택트 시대 속 환경이 보내고 있는 경고를 정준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코로나19 사태가 장기화되고 있는 가운데 전 세계가 환경 문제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전 세계 매달 마스크 소비량은 1,290억 개인데 1년이면 대한민국 국토 절반가량을 마스크로만 덮을 수 있는 수준입니다. 티베트의 정신적 지도자 달라이라마는 지금 같은 시기에 환경 보호에 대한 경각심을 더욱 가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달라이라마는 부처님이 지금 시대에 있다면 환경 보호에 도움이 되는 어떤 행동이라도 주저하지 않고 행했을 것이라고 법문했습니다. 또 전 세계인을 향해 스웨덴의 10대 소녀 그레타 툰베리가 시작한 미래를 위한 금요일을 언급하며 현재 100여 개 나라로 확산된 이 활동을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미래를 위한 금요일이라는 환경 캠페인은 툰베리가 매주 금요일마다 학교 대신 스웨덴 의회 앞에서 기후변화 해결을 촉구하는 1인 시위를 벌이며 시작됐습니다. 툰베리는 유엔 기후행동 정상회의에 참석해 세계 정상들에게 기후변화에 대해 충분한 대처를 하지 않는다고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달라이라마는 툰베리의 활동이 학생들 사이에서 지구온난화의 문제를 해결하려는 움직임을 촉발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고 이런 움직임에 응답하기 시작한 나라들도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유럽연합은 화석연료나 비행기에 환경에너지세를 도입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고 독일 정부는 온실가스를 감축하기 위해 2023년까지 70조 원이 넘는 투자 계획을 밝혔습니다. 덴마크에서는 사상 처음으로 나무 100만 그루 심기 모금 방송이 진행돼 약 30억 원이 모연됐습니다. 달라이라마는 법문 말미에 정치인들의 역할뿐 아니라 언론인들의 역할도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시대의 나쁜 소식을 보도하는 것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미래 세대의 삶이 어떻게 될지 생각해 봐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BTN 뉴스 정준호입니다.
태풍 하이선으로 피해를 입은 울주군 영묘사가 피해 복구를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지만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태풍 하이선이 부산 경남 지역을 관통한 가운데 울주군 영묘사도 강한 바람과 집중호우로 대웅전 인근 소나무가 쓰러져 용마루가 파손되고 산신각 옹벽 위 축대가 무너져 토사가 내려오는 등의 피해를 입었습니다. 또한 강한 바람으로 종무소 지붕 기와가 파손되고 외부 지반이 침하됐지만 종교시설은 지자체 복구 대상이 아니라는 답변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영묘사 주지 용수스님은 강한 태풍으로 사찰이 피해를 입은 지 10여일이 지났지만 지자체 지원 대상이 아니어서 직접 복구를 하다 보니 많은 시간이 걸리고 어려움이 많다며 지자체가 좀 더 적극적으로 복구에 나서줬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서울 흥천사가 코로나19로 어려움에 처한 지역 주민을 위해 성금 1,000만 원을 성북구청에 기탁했습니다. 흥천사 주지 정관스님은 지난 9일 추석을 앞두고 이승로 성북구청장을 만나 코로나19 취약계층 지원금 1,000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정관스님은 이승로 구청장에게 뜻하지 않게 어려움에 처한 주민들이 희망을 잃지 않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승로 구청장은 코로나19 극복에 최선을 다해 빠른 시일 내 평범한 일상을 되찾도록 노력하겠다고 화답했습니다. 대한불교 서명종 포항원법사가 지난 14일 추석을 앞두고 포항시에 자비의 쌀 1,100포를 전달했습니다. 원법사 주지 해운스님, 손옥순 신도회장과 신도회 임원들은 포항시청을 찾아 이강덕 시장에게 추석맞이 자비의 쌀을 전달했습니다. 해운스님은 태풍 피해까지 겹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사회에 작은 보탬이 되기를 기원하며 신도들의 마음을 모았다며 어려움을 함께 극복할 수 있길 기원했습니다. 이강덕 시장은 한 해도 거르지 않고 지역사회에 나누는 도움의 손길에 감사를 표하고 자비의 쌀은 꼭 필요한 곳에 잘 쓰이도록 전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원법사는 지난 2008년부터 매년 추석과 설을 맞아 소외 이웃을 돕기 위한 자비의 쌀 나눔 행사를 펼쳐 지역사회의 모범이 되고 있습니다. 서울 서대문구 수도암 최혜숙 원장이 추석을 앞두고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해 자비 나눔 쌀을 전달했습니다. 최 원장과 회원들은 지난 14일 문석진 서대문 구청장과 지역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5kg 쌀 1,300포, 김 400상자를 서대문 구청에 기증했습니다. 구청은 관할 지역 11개 동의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저소득 계층에 골고루 나누어 전달할 예정입니다. 최 원장은 하루하루 먹고 살기 힘든 분들을 응원하고자 작은 정성을 모았다며 평생 봉사하며 살겠다고 말했습니다. 부처님 가르침에 따라 최 원장은 매년 취약계층을 위해 형편이 어려운 사람과 독거노인, 청소년 등을 대상으로 꾸준히 자비봉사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제10회 반야 학술상 수상자로 김성철 동국대 경주캠퍼스 불교학부 교수가 선정됐습니다. 김성철 교수는 역설과 중관논리, 반논리학의 탄생과 붓다의 과학 이야기 등의 저서를 비롯해 불교와 과학을 주제로 한 다양한 논문을 발표한 연구 업적이 인정됐습니다. 이외에도 한국불교학회장을 맡아 불교 사회적 활동을 수년간 펼친 것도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 반야학술상 시상식은 오는 11월 1일 통도사 반야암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목요일 7시 BTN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